이 전자 목걸이는 뛰어난 편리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가볍고 착용감이 우수하여 일상생활은 물론 야외 활동에도 적합하며 배터리 수명이 길어 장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성으로 사용자들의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조작이 간편하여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안전성과 내구성 면에서도 믿을 수 있어 신뢰받는 제품입니다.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가을에 어울리는 양털 소재의 까마귀 솔리드 컬러 손가락 심장 후드 스웨터입니다. 한국 패션을 반영한 디자인으로 긴 소매와 느슨한 핏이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Drawstring과 포켓이 있어 실용성이 뛰어나며 손가락 심장 디테일이 귀여운 포인트를 줍니다. 부드러운 소재로 피부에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하며 다양한 코디에 잘 어울려 데일리 아이템으로 제격입니다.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가을 룩을 완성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포근하고 사랑스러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완성해줄 가족 잠옷 세트입니다. 성인과 어린이 모두 착용 가능하여 가족 모두가 함께 맞춰 입기 좋아 특별한 연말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러운 소재로 착용감이 뛰어나며 귀여운 사슴 프린트가 크리스마스의 즐거움을 한층 더해줍니다. 아기 소년, 소녀용 romper도 포함되어 있어 온 가족의 개성 있는 스타일 연출이 가능합니다. 집에서의 편안한 휴식 시간이나 크리스마스 파티, 가족 사진 촬영 시에도 제격인 제품으로 착용하는 순간 가족 간의 사랑과 행복이 가득해지는 소중한 아이템입니다.